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추운 날씨 가운데에서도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건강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우는 몸의 자세만큼 우리의 마음의 자세 역시 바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잘 기도로 이해하고 소화하여 예수님의 제자로서 가정과 학교와 직장과 속한 지역에서 복음의 빛을 비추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기에 근심이 없고 두려움이 없습니다. 가는 길에 종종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칠지라도 예수님과 한 배를 탔다는 든든함으로 넉넉히 이기게 하옵소서. 내일부터 우이동교회 청년들이 수련회를 합니다. 젊음의 때 복음으로 인생의 기초를 잘 다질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기쁨이 그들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십구 장입니다. 십구 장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삼십팔 절까지. 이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성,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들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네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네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같이 봅니다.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심판의 버튼을 누르자 하늘로부터 유황과 불이 쏟아졌습니다. 이십사 절에 여호와께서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주석학자들은 하나님께서 지진을 일으키셨다고 봅니다. 맹렬한 지진이 발생하는 동안 고열이 발생하고 가스, 유황, 갈라진 지각에서부터 뿜어져 나오고 지진이 동반되는 벼락이 가스와 역천에 불을 붙이는 그러한 대규모의 재앙입니다. 정욕대로 살고 힘으로 윽박지르면 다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러한 세상, 그 영원할 것 같은 세상은 이렇게 한순간에 재로 사라졌습니다. 세상에는 긍정적인 본보기도 있지만 또 우리가 부정적인 본보기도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우리가 예상하듯이 부정적인 본보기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제가 읽겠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자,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 그러니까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가볍게 여기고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뭐 정말 오겠어? 아니면 정말 올 테면 와봐? 이런 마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경건하지 않은 자들입니다. 롯의 사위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수납하지 않는 자들은 결코 이 심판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가 알아차리고 우리의 생각과 태도를 올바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엄청난 재난이 닥칠 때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소돔을 향하여서 몸을 돌린다라는 것은 여전히 아직도 거기에 미련이 많이 있다는 뜻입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라, 이 말은 단지 어떤 뭐 한순간의 어떤 행동, 어, 몸의 표현 이 정도가 아니고 어, 소돔의 것, 소돔적인 생각, 소돔적인 세계관, 이 모든 것에 미련을 두지 말고 과감하게 떠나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런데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사람이 소금 기둥이 된다는 것은 아마 이것도 역시 지진으로 인해서 대격변 중에 소금 덩어리들이 솟구치면서 이 롯의 아내를 덮친 것으로 학자들은 말합니다. 롯의 아내가 사실 롯과 살면 롯을 닮아갈 것 같고 또 롯이 믿고 따르는 하나님을 믿고 따를 것 같은데 롯의 아내는 그렇지를 않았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하나님보다는 계속해서 이 소돔적인 것에 사로잡혀 살아갔습니다. 아무리 롯과 가까이 있어도 그녀는 세상의 화려함과 안락함에 더 손이 갔고 몸이 갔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장소의 얘기가 아닙니다. 뭐 세상을 등지고 뭐 산속에 있는 기도원에 가자, 그게 아닙니다. 아무리 산속에 고요한 기도원이 있다라고 해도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곳이 소돔과 고모라가 되는 겁니다. 어떤 거룩해 보이는 장소가 우리를 구원해 주지 않습니다. 어디가 되었든 어디가 되었든 성도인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하나님의 명령을 진솔하게 믿고 따를 때 그곳에 생명이 있습니다. 내가 속한 곳이 소돔과 고모라의 법칙이 아닌 하나님의 법칙으로 움직이는 그러한 곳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부지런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롯의 아내가 그렇게 죽고 롯과 딸 둘이 이제 소알에 거했는데 어, 자기가 소알로 간다고 했지만 그렇다고 소알을 좋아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삼십 절에 나오듯 그는 그곳에서 살기를 두려워했습니다. 그곳에는 자기의 생활의 기반도 없고 또 재정적으로 또 관계적으로 여러 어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 소알에서 나와서 산으로 올라가서 또 굴에 들어가서 살았습니다. 굴에 들어가서 산다는 것은 그만큼 그들의 삶이 매우 비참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롯의 딸들은 소알 땅에서 그리고 산속 굴에서는 더더욱 신랑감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삼십일 절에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그 지역 사람들이 지금 산속 굴에서 지내는 타지의 여인들을, 그죠? 롯의 딸, 롯의 딸을 자기의 어, 며느리로 삼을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롯의 가정은 아들이 없어서 대가 끊길 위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큰 딸이 아주 큰 끔찍한 음모를 꾸몄습니다. 아버지가 술에 잔뜩 취하게 해서 동침한 후 후손을 이어가자고 계획을 했고, 또 그녀들은 실제로 이 계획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결국 두 딸은 임신하고 출산했습니다. 큰 딸 아들 이름이 아버지로부터라는 뜻을 가진 모압, 작은 딸은 작은 딸 아들은 내 백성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진 벤암미로 하였습니다. 롯은 자손을 잇기 위해 딸들에게 자신이 이용을 당하는 신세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풍요를 따라 살았던 롯의 인생, 이래저래 참 인정받지 못하고 아내에게, 딸에게, 사위에게, 소돔 사람들에게 아무런 영향력을 끼치지를 못했습니다. 롯의 딸들도 사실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신랑감을 찾을 수 있는 길이 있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그녀들은 소돔에서 보고 배운 대로 했습니다. 이것이 무서운 겁니다. 소돔을 떠났지만 소돔의 정신, 소돔의 문화, 가치관이 뼛속 깊게 그녀들 가운데 자리 잡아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끔찍한 일을 또 벌일 수 있었습니다. 말씀을 놓치고 세상의 탕류에 생각 없이 휩쓸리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자부하는 우리도 순식간에 맛을 잃은 소금처럼 성결의 힘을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점을 분명하게 우리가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면서 약속의 자녀로 살아야, 살아야 하겠고, 한 발 더 나아가서 내가 먼저 그렇게 살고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주들까지 소돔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양육해 나아가야만 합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과 기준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안혜정 집사님 가정, 온, 온전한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예배 생활, 가족 건강, 사업장 안전사고 없고 번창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한기선 집사님 가정 기도 제목입니다. 가족 모두 건강할 수 있도록 친정 엄마와 형제, 두 아들 동주, 종혁 건강과 하고 싶어하는 일들 잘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한기선 집사님 지금 입원 중에 있습니다. 집사님의 건강과 회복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환우들의 건강 회복과 속해 있는 목장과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 기도회를 위해서, 또 내일부터 있을 청년부 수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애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 춥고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주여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추운 날씨 가운데도 지켜주시고 주님.